4월 25일 월요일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회복하십시오. 말라기 2장 1절에서 9절 말씀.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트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특권이 크면 그에 따르는 책임도 큽니다. 제사장은 백성을 대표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만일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고 하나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다면 저주를 받습니다. 그들이 받을 저주는 희생 제물의 똥을 얼굴에 뒤집어 쓰고 똥과 함께 버려지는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부정해져서 제사장 역할을 할 수 없으며 쓰레기처럼 버려져 멸시와 천대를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히듯 자신의 존재 근원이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제사장은 더는 존재의 가치가 없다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을 향한 심판 선언에서 레위 언약의 중요성을 강조하십니다. 레위 언약이란 레위 지파에 속한 아론과 그 후손들이 제사와 하나님 섬기는 일을 전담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기업이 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 언약은 심판과 죽음의 조항은 없고 하나님이 레위인을 돌보시겠다는 생명과 평강의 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레위인은 하나님의 사자로서 그분 말씀을 진실하게 전달하고 공의로 재판하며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중재해 화평을 이루는 역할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책임을 망각하고 자신들이 가는 잘못된 길로 백성을 이끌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죄를 지적하신 것은 제사장 본연의 자세와 임무로 돌아오라는 사랑의 경고입니다. 죄에 대한 경고를 듣고 무시하면 결국 하나님의 멸시와 천대를 받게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깨뜨린 제사장이 바로 저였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삶의 본을 보이며 진리를 바르게 가르쳐야 할 사명을 잊었습니다. 저를 용서하소서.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주님과 보폭을 맞춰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이끄는 직분을 온전히 감당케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묵상 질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특권을 소중히 여기며 내가 힘쓸 일은 무엇인가요?